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포스코스틸리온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오늘 포스코 그룹주가 아주, 아주 그냥 다 싹쓸이를 한 것 같네요. 다른 종목도 이차전지 소재주 빼놓고는 사실 다 하락세를 달렸고, 어, 오른 종목이 별로 없어요. 포스코스틸리온, 그 포스코 계열 그룹주들이 다 거의 다 가져갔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오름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전에 우리가 어떤 대응을 하고 어떤 타점에서 들어갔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죠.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전에 이렇게 머뭇거리고 있을 때 이 타점을 포착을 해서 들어가서 일 차적으로 이십팔 퍼센트 익절을 좀 챙겨 놓자. 왜냐하면 이 라인이 저항 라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육만 사천이백 원 라인이 저항 라인이고 여기가 돌파가 됐어요. 그렇죠? 일단 익절을 챙겨 놓자. 이 봉에서 일단 익절을 챙겨 놓자라고 말씀드렸고, 일단 돌파가 된 후에 날아가고 있을 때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내려오더라도 육만 사천이백 원짜리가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이건 홀딩이다. 홀딩에서 이전의 고점을 탈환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어, 급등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위에 고점을 어, 깨버렸다. 근데 지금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있는 상태에서 해석을 하기 나름이기는 하나, 어, 어쨌든 저희가 지금 현재 저희가 잡았던 타점에서는 칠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거든요. 근데 앞으로가 더 전망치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지금 제가 말씀드린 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일단 익절을 해 놓으시고 부분적으로 아주 소량 정도로만 좀 담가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로 쭉 날아갈 수 있어요. 지금 한창 이제 강세로 접어들기 시작했고 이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모든 파동에는 눌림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대한 눌림이 지금 칠만 사천칠백 원이나 육만 사천삼백 원, 이백 원 요쪽 라인으로 다시 한번 눌림 타점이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부, 어, 소량 정도의 비중을 조금 남겨놓고서 나머지는 홀딩 의견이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포스코스틸리온의 주가가 밑에 있는 바닥을 달리다가 주목을 받기 시작한 후에 이런 상승폭을 달리기 시작했고, 이제 포스코 그룹주가 뭐 철강주냐 아니면 이차전지주냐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분류의 사업을 같이 하는 이런 파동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파동의 크기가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서부터 파동이 시작되는 게 최종 목표가인 십이만 육천이백 원 정도까지 바라보고 있거든요. 십이만 육천이백 원까지 가면은 제대로 된 삼 번 파동을 만들어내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을 준 후에 다시 한번 오, 오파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는 합니다만 기존에 있었던 어떤 그런 타점들을 얘기했을 때 어, 다 맞춰 들어갔고, 포스코스틸리온도 제가 봤을 땐 어, 십이만 육천이백 원 못 가, 못 가는 이유는 전혀 없다고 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십이만 육천이백 원 정도까지 홀딩을 하시면서 최종 목표가인 수익률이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백오십 퍼센트 정도 좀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수익 구간 칠십삼 퍼센트 일단 어느 정도 챙겨 놓으시고 나머지 물량 십이만 육천이백 원까지 홀딩 의견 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눌리더라도, 눌리더라도 칠만 사천팔백 원 구간과 육만 사천이백 원 구간은 재타점인 구간이니까, 어, 눌림 타점에서 다시 한번 눈여기, 아니, 눈, 눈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매물대 체크해 놓으시고 좋은 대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포스코스틸리온 차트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